샬롬, 안녕하세요. 언약교회 이대수 집사입니다. 오늘은 신약의 룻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룻기는 현숙한 한 여인이 타락하고 부패하여 죄로 점철된 혼란스러운 사사시대를 살아가면서 겪는 가정적인 불행과 생활고를 사랑과 헌신으로 극복하여 마침내 복된 결과를 얻게 되고, 또 비록 이방 출신 여인이지만 여호와의 신앙을 지킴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과정을 평이한 문체로 아름답고 잔잔하게 서술한 전기문학적 형태의 책입니다. 본서의 제목 룻기는 어, 본서 주인공인 룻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것으로 히브리 성경, 헬라어 성경인 칠십인역, 영어 성경, 개역 성경이 모두 이 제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서의 저자에 대해서는 이견이 많습니다. 유대의 랍비 전승을 집대성한 탈무드를 비롯하여 초기 기독교 교부나 문헌들은 하나같이 사사시대 말기와 왕국시대 초기에 활동한 유력한 지도자 사무엘이 본서의 저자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전승에 불과할 뿐 실제로 사무엘이 본서를 기록했다는 내증이나 외증은 찾기 어렵습니다. 반면 혹자는 다윗왕이 본서를 기록했을 것이라 추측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여호수아, 히스기야, 에스라 저작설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 가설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학자들은 사사시대의 풍습과 배경에 정통하며 역사에 밝고 문학적 기교가 뛰어난 다윗시대 초기의 인물이 본서를 기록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본서 말미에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까지 기록된 족보가 다윗에게서 마무리되고 솔로몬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 것은 본서가 사사시대나 솔로몬 시대가 아닌 다윗시대에 기록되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가능케 합니다. 어, 이렇게 볼 때 본서는 다윗시대인 어, 비씨 천오십 년에서 구백칠십 년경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본서의 무대와 배경은 어, 나오미와 엘리멜렉의 고향 베들레헴과 그리고 나오미 가족이 이주하여 정착했던 땅이자 며느리 룻의 고향이기도 한 모압 땅이 주 무대입니다. 마지막으로 룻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어, 살펴보겠습니다. 음, 남편을 잃은 모압의 이방 여인 룻이 홀로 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생활과 풍습이 다른 낯선 땅 베들레헴으로 이주하는 것은 음, 어찌 보면 장래를 보장받을 수 없는 어리석은 선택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은 홀로 된 시어머니에 대한 신의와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선택하였습니다. 이런 선택의 결과 룻은 약속의 땅에서 가정을 이루고 훗날 다윗 왕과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까지 오르는 놀라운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도 육신의 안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상에서도 존귀한 반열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눈에 보이는 세상의 실리를 쫓아 신의도 신앙도 망설임 없이 저버리는 어, 현대인들에게 하나님은 본서를 통해 진정한 안식을 얻는 방법이 무엇인지 또 그 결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든 선택들의 기준이 되어 경건한 신앙생활로 이어질 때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랑으로 복에 복을 더하시고 끝없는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